안녕하세요. 부산교구 전산홍보국장 윤기성 미카엘입니다. 일월 일일 세계 평화의 날을 맞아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이 세상의 평화를 실현하기 위해 돌봄의 문화를 정착시켜 나가자고 우리를 초대하십니다. A culture of care is a way to combat the culture of indifference, waste and confrontation. 돌봄의 문화는 무관심, 낭비, 그리고 대립의 문화에 맞서 싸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.
교황님 말씀을 전하는 윤기성 신부의 비바파파, 이기대성당 김웅규 필립보 형제님과 함께합니다.